안녕하세요. 건강한 삼육오 두뇌운동 시작합니다. 숨은 단어 찾기 여덟 문제를 제시하겠습니다. 단어는 세 개입니다. 단어 방향을 생각하면서 집중해서 찾아보세요. 시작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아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정답을 찾으셨나요? 세 번째 문제입니다. 세 글자 이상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
정답을 찾아볼까요? 네 번째 문제입니다. 집중해서 잘 찾아보세요. 댓글에 입력하면서 찾으면 좋습니다. 정답 확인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 세 글자 이상 숨은 단어 세 문장 찾습니다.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. 단어 방향을 확인하면서 세 글자 이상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
정답을 찾으셨나요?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. 단어 방향을 잘 기억하면서 찾아주세요. 정답 확인합니다. 여덟 번째 마지막 문제입니다. 집중해서 꼭 찾으세요. 정답 확인합니다.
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의 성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. 제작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